능가산 산길로 이번 산행은 별과 꽃의 보라색 언덕 거창 감악산입니다. 지리산과 덕유산, 가야산 등 우리나라 삼 대 국립공원 사이에 경남 서북부 산간 분지형인 경남 거창군에는 현성산과 금원산, 기백산, 황석산, 거망산, 우두산, 월여산, 제안산, 보해산 등 사십팔 명산이 이어져 있어서 산꾼들에게는 산행 이력을 쌓는 곳입니다. 옛부터 가야, 신라, 백제의 국경 접경지로 전략적 요충지였으며 내륙 산간 지역이라 일교차와 연교차가 심해서 사과, 딸기, 한우, 포도, 쌀의 주산지였고 구월 말부터 시월 중순 사이에 보라색 꽃들과 별들이 쏟아지는 감성 여행지로 떠오르는 감악산이 있습니다. 중풍을 앓던 신라 헌강왕이 물을 마시고 씻고 해서 치유했다고 전해오는 연수사와 물 맞는 약수탕이 있고 거룩하고 신령스러운 여신을 의미하는 해발 구백오십 미터의 감악산. 감악산 정상 부근에 고랭지 배추밭에 풍력발전단지와 보라색 국화 이스타와 하얀 구절초, 노란 감국 등 꽃정원을 조성하고 한국천문연구원 인공위성 레이저 관측소와 항노화 웰니스 체험장 등이 새로운 가을 감성지로 급부상하고 있어서 감악산으로 향했습니다. 구월 십칠일 경남 거창군 남상면 무촌리 산 삼백오 다시 육 가재골 주차장을 들머리로 선녀폭포와 소나무와 참나무 숲길을 지나서 해발 구백오십이 미터의 감악산 정상을 정점으로 감악재와 별과 꽃의 정원을 둘러보고 연수사와 물 맞는 약수탕을 거쳐서 가재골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약 구 점 오 킬로미터를 네 시간 사십 분 동안 산행을 했습니다.
가을 장마처럼 전날 내린 비로 흐리고 고온 다습한 날씨에 선녀폭포를 지나서 소나무와 참나무 숲길로 감악산을 향하는 완만한 오르막길로 온몸이 흥건히 땀으로 범벅이 되면서 등산을 했습니다. 감악산 정상 전망대에 올라서 거창과 합천의 여러 명산들의 산 그림회가 짙은 안개 속에서 사라져서 별과 꽃의 정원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별과 꽃의 보라색 정원으로 가는 동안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방송 중계탑을 지나고 감악산 해맞이 공원을 지나서 간간이 하얀 구절초와 쑥부쟁이, 별개미취 꽃이 핀 등로를 따라서 걸었습니다. 아직까지 여름 날씨를 방불케 하는 늦더위가 남아 있어서 그러는지 이스타를 비롯해서 노란 감국과 하얀 구절초가 이제서 꽃망울을 맺거나 아직 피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듯 잔뜩 흐리고 바람마저 멈추어서 풍력발전단지의 거대한 팔랑개비는 돌지 않고 멈춰 있었습니다. 억새도 막 꽃대를 내밀어 털이개처럼 헝클어진 스타일이었습니다. 풍력발전기 전망대에 올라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가을 감성 여행지 별과 꽃 정원을 둘러보고 연수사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창건 연대가 정확히 기록되지 않은 연수사는 신라 임금 헌강왕이 앓고 있던 중풍을 치유할 만큼 영험한 약수가 솟는다는 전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연수사 일주문 옆에는 수령 육백 년이 넘은 거대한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연수사 대웅전과 일주문, 은행나무, 물 맞는 약수탕 등을 차례로 둘러보고 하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하늘을 가릴 만큼 울창한 활엽수 숲길을 따라서 가재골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해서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보라색 꽃과 별이 쏟아지는 가을 감성 여행지 거창 감악산 산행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월 첫 주가 되면 가을 감성 여행지로 감악산이 최고일 듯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기쁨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